아 진짜 가지마 제발 여기있어 여기있다 This is 스파르타 t a This is 스파르타 어 잠시만 어 겁났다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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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this. It. This. It's Sparta. This. Ah, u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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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Hundreds, assemble on its shell. We need to drive off that This. 아. 디스, 디스, h i s t h 스 s 스 h i s t h 디스! 디스! 스 s this, t 딱그아 그전... 어... 뭐, 뭐. 어, 뭐야. 어, 잠시만, 소도마스터님? 아니죠? 맞나? 맞네? 잠시만! 으와어다어어 잠깐만 나나 죽었니? 어 살았네 이씨 주인공 멋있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서점 아스 죽었어? 아니 지 다친거지? 이게 끝나는 거야, 설마? 와. 끝났네. 아씨, 여기 죽어버려가지고, 됐습니다 다음에 저랑 마우스 잡을시다 떴고. 아하, 이걸 놓쳐버렸네. Gather around. Let's get Council underway. Uh! First, your reports. Where do we- Since it reached reached the Great Ravine, we've lost track of it, sir. The situation has made it quite difficult for us. However, I think we have a chance to salvage the situation if we can pick up its trail on the other side. We've got some good news from the field team on that front. Tectonic movement from when Zora passed through created a fissure in the Great Ravine. That fissure is our ticket to catching up with the beast. There's no point. We exhausted our supplies during the last operation. Even if we did track it down, there's no way we'd be able to pull off anything of that scale. Hmm. Then what should we do, Commander? We'll have to send a ship to the Guild. A ship? But with the skies and seas the way they are. It doesn't matter. We cannot proceed without notifying the Guild of the. We should send word and wait for their decision. Captain, can I count on you? Never you worry, sir. I've been watching the sea churn and waiting for my chance to tame her again. It seems that the fissure in the Great Ravine has not only given us a path, but an opportunity as well. Together. we're going to brave whatever lies on the other side and find Zorah Magdaros' s trail Hunters, head to the great ravine as soon as you're ready May the sapphire star last for a while 뭔가 이거 대사랑 자막이 좀 다른 것 같다 아닌가? 자, 쓴다 Zorah 말아서 캐스트 깨쓴다 투스잠비 Q의 영통 hey, 탐색의 크 브레이크 이동브 좋아요 브이거 힘들다 힘들어 이거감옷이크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이크브레이이크 브레이크 브 아하하 많이 아, 영구정 자그라스의 엑스 넘겼었어. 자, 제꺼 렌즈보이다 오, 본 렌즈이! E. 지금 만드시는 게 없네요. 이제는. 좋습니다 강화를 하고 아 이거 토시렐가갑을 어디서 얻냐 이거 얻고 싶은데. 탁주만. 어디가시다 이거, 이거 이거까지도 이거 좀 하시다 이거 이거 사, 이거 좀 최고 단계를 하시다 이거 광고음용 압력이 필요하네 아자 제가 이번에 얻은 게어딨냐 단단한 뼈 연골 이거 말고 연골 말고 단단한 뼈 말고 여건가 오, 어, 이거 잔아프 가무시네요? 이야, 멋있다. 이거 하려면 잔아이 거 필요하네. 이거 말고 다른 거 없나? 그거 얻은 게 어디 있냐, 이 가무시. 없는 거 같네요? 그러면 이거 덤반자 봅시다, 이거. 아, 맞다. 덤반자에 귀여운 거 있던데, 옷, 옷 중에서. 아, 요거 요거. 요거 겁나 귀엽던데. <laughs> 잠깐만. 아, 이게 이게 필요하구나. 어, 이거 만들자. 이거 만들자 하시네. 오, 야 좋습니다. 아, 겁나 귀여워. <laughs> 어, 겁나 귀여워. 어, 미치. 자, 좋습니다 푸께뿌께네요 푸깨, 이거는, 독서성 자, 좋습니다 겁나 귀여워, 돈망자 어, 겁나 귀여워 <laughs> 아, 미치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하기 전에 장비 좀 바꿀게요 네, 이, 이, 이 현재 이거 좀 하려니까 좀 힘드니까 네, 이거, 이거 좀컨설 맞추려 했는데 네, 많이 힘드네요 자.. 됐습다자 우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SPARTA 멋있어 탐식 시, 시작 대곡 새로운 데 생겼다 대역곡이라고 갑다 자, 일단 오늘은 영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용량이 지금 매우 별로, 별로 없는데. 예, 일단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 아까, 거기, 저라 마그스에서 이거, 디스젤이 빠르다 이거 좀덜 심히 하고 싶었는데, 이게, 보타니오가, 이 좀, 지옥이 좀 애매하니까, 이게. 어, 난, 난 몰랐어요. 저기 올라갈 지는 오케이 아... 우선 뭐 균열을 규모, 빠져나가기 아 근데 뭐 캠프를 설치하는건가? <laughs> <laughs> 아 이게 다 이게 저라 마가스의 지나간 흔적이야, 설마? 서두르자 <laughs> 빨리 건너편 편집하고 싶어. <laughs> 어. We gotta be c a r e f u 나 not 있 o fall h e t h i s p o i s is r t a w h a t 또 어디야? 윤산호의 대지, 어, 거기 아닌가? 한자프 잡을 때, 거기 아닌가? <laughs> 자나 뒤짐 겁나 웃기겠다. <웃음> 가다가, <웃음> 아, 뭐 있어? 오셔어 oh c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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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m 어 o 오오오어 설마? 데려갔니? <laughs> 아니네 아니네. 어 뭐야? 디스? 어 oh, 아 저럴 줄 알았다, 이씨. 뒤질 줄 알았는데, 씨. <laughs> 뒤절한데, <이> 씨. <laughs> 다행히 안 뒤졌네요, 아우, 씨. 뭐야. 닌터 누구? 뭐야. 우리도 똑같은 조사단인가? 얜 뭐야? 에코처럼 생겼네요. 뭔가 생긴 게, 생긴 게. 협곡, 영국이지. 음. <laughs> 뭐야? 음. 야, 보통 여, 눈을 뜨면 좀 침대에서 일어나지 않나? 왜, 왜 여기서 뛰었나? 자, 내리 기단장. 음. 안녕, 너넌 뜻을 있겠어 떨어진 기였나 너희가 골짜기에서 자고 있던 걸 구조해서 여기로 옮겼다고. <laughs> 우리는 상기단이야. 여긴 영구기지 그리고 난, 나는 나는 기단장. 여기 있는 건 모두 학자들. 너희는 몇 기단? 어떻게 여기? 에 대역구군. 음. 이동한 저라 마우스라. 무사 히 신드로에서 도달해서 이쪽으로 목표 목표해서 나아가고 있다는 건가? 음. 아 드디어 이때 왔군. 어, 어떠한지 흥미로 솟고차 올라. 그럼 서둘러 마그나우스의 흔적을 찾아야겠네. 일단 윤산호의 대지를 탐색해 보자. 윤산호의 대지란 여기는 지하일때말하는 거야. 차분히 차분하게 탐색하면서 차분하게 흔적을 찾아. 좋은 생, 생각. 좋은 생각이네. 어, 좋습니다. 자, 또 잠시만요. 자, 쓴다. 우리 다 유지해. 윤산의대를이동하시다 어, 지좀 신기하네요. 오, 호 오, 이 아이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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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갑시다. 오 여기 사라졌네요. 그래서 윤산화의 되지. 가시다. This is s p a r t a 습니다 돌진 배기 한 성공. 어 좋아요. 차크. 치즈야크 발견, 캠프 설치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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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캠프 설치 장소 발견, 이렇, 이라고 하네요. 어디보자. 없네요. 자, 일단, 내보시다 여기는 없고요. 네. 링거스타, 링거스타. 동, 동 받자. 오케이. 갑시다. This! This is Sparta! 여기 아니야? 어디야? 어기인데어 미친 어 안녕 안녕 This is b a r a t 스파르트! This is 갔어? 죽었나? 못 죽겠네. 야, 야, 겁나 두까받았는데 그걸 안 죽네. 아스다. This is 스파르타. 다! 대단하시다. 아타 모피, 어.. 의복 어, 오케이. 갑옷이 아니라 의복이네요. This, this, t 스파르타. 잠깐만 어디, 어디가 어디가? This. 자, 씁. 자, 습니다 오래된 발자국. 자, 습니다 발자국 내면 어. 일단 캠프 장소를 이동을 하라는데 뭐 어디로 가는 거야? 이씨 개봐라 이씨 깨봐라 이씨 깨봐라 이씨 깨봐라 어어 어 디스! 죽어 좀! 따뜻한 모피 좋아요 디스! 디스! 잠깐만 벌레 있네요 이 벌레는 뭐야? 근데 징그럽게 생겼다 말고기서리초 가자 극점지 가드 땅 가시다 어, 이게 또 뭐야 이즈! 이즈! 스마르토 스파르타 디스 이츠 스파르토어 뭐야. 쯧. 자, 오케이 오케이. 디스 이츠 오, 막았다. 막았다막았다 오호. 나이 담배 머르. 뜯겨라. 단패맛을 죽었네 어 뭐야 안 죽었네 죽어라 빠르다 아, 가죽 방어걸로 주로 사용한다 오케이 숫돌가시다 얘는 근데 뭐갈게 있냐 근데 군농이 <laughs> 없네 어, 나강, 나, 네강충. 좋아요. 새로 모습 많다, 여기. 어허, 좋습니다. 자안 봐봐. 잠깐만. 이거 아까 어떻게 했더라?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돌진 자지마. 왔다. 와? 파울루루루. 아니야 어 수면가스 어 수면가스 <laughs> 안돼아 <laughs> 겁나 귀여워 <귀엽>, 마 <laughs> 항아리 2개 뭐야 이거 오 항아리 좀뭐 어, 개좋은데 이거 얘는 데안때리네 애생이? 갔다. 특산 좋아요. 짜딴 그래서. 마광중. 일단 여기 조사를 하나 하라는 거잖아, 지금.